시작. 턴.
어? 안 보였어요?
1, -1. 턴.
어이씨.
좀 시켰어야 되는데.
1.
그러게 시키시네. 귀 와서 또 8시, 12시 넘겠네 가면. 아이고, 내일 쉬자.
내일 일 안 하죠?
저는 출근을 해요.
Good shot.
2.
직원들은 쉬는데. 쇼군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24입니다.
와, 이게 젊은 분들이 당구를 안 치시는데, 야,
나 아까 히로 하나 안 뺐어요?
아, 그래요? 네.
턴.
당구를 어떻게 치시게 되죠?
마이너스 1.
친구들 안 치죠, 당구?
아니, 다 쳐가지고 친구들이랑 치다가 이제 처음에 80이었는데 이제 8?
안 쳐요. 어, 400.
네?
0.
400입니다. 이런 타만 치시면.
아유. 아, 종종 쳐요, 저는.
<laughs> 어, 그러면은, 아, 그러시구나. 아, 요즘에 당구를 안 쳐가지고.
네. 아,
친구들이 치면 꼭 칠 수 있지.
아,
맞아요.
안 치면 뭐.
근데 이제
야, 또 400 올리시라고 하니까 또 딱 하나 빼시.
그러니까 이 게임 조절을 되게 잘하세요.
예?
<laughs> 게임 조절을 되게 잘하신다고요. 좀 칭찬하면 싹 빠지고.
제가, 아니, 맞을 때는 잘 맞는데, 안 맞을 때는 정말 안 맞아요, 제가.
음.
그리고 저는
아니, 이제 제가 높게 산 거는 금방 같은다마는 그런 초이스를 하신다는 것부터가 이제 높게 살고 성공까지 하시니까 그거 초이스 300 이하는 300도 그런
네, 네, 네. 아, 아.
잘 못 보지.
초이스 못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치는 거죠.
칭찬하니까 바로 하네. <laughs>
들어가기까지 하시니까 제가 이제 잘 하신다는 얘기인 거죠.
턴.
근데 진짜 이 테이블은 얼마든지 400점 이상은 치면 안 돼.
아, 예.
이게. 진짜 공 다 베려요.
샷.
빨리 코팅을 하든지 마사지를 하든지 해야 돼.
1.
아니, 막 대굴대굴 하는 게 가끔씩 나오니까요.
이게 바닥 수평이 안 맞아. 공이 놀더라고 이게.
네. 아이고, 시내로가.
대구도 수평 때문에 지금 문제가 많고 열도 그렇고. 전단도 여기 오시고 한 번도 마사지 안 가라잖아요.
턴.
그죠? 한 7개월 됐다 하던데. 4고 한 6개월 한 번씩 가야 돼.
아, 까비.
아이고.
턴, 1,
버스를 예약해놨다가 지금 회원님이 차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같이 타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버스는 아니고 승용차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원래는 7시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 짜장면 4개 져가지고 <laughs> 거기다 또 한 질러가 탕수육까지.
2,
어제 음료수 꼴랑 3,000원짜리 얻어먹고 오늘 6만원치 쓰고 <laughs> 바가지 쓰고 갑니다 지금.
3,
어제는 이기셨는데.
그러니까 뭐지 뭐 음료수 싼 거 먹고 뭐 오늘 뭐 비싼 거 사주고 가네요.
어제는 내가 없었잖아.
큰 판에서 이겨야 되는데.
아니 다 이긴데 오늘 회장님도 있었어요.
아,
회장님 후루꾸를 3방이나 더더라고요. <laughs> 한 방도 아니고 막.
아 그러면 답이 없죠.
Good shot.
야, 그럴 때 그렇게 다 더하기 어려운데 오늘은 이제 난세의 영웅이 나타난다고요.
4,
오늘은 회장님이 히어로예요, 히어로. 다 꺼져가는 이 팀을 살린 <laughs> 회장님. 여러분 회장님들 잘하세요.
턴,
아, 딱 공이 어렵습니다. 네, 조금 더 찍었어야 될 것 같아요. 공을 잘 주나요? 안 주나요?
아, 퍼다 줘요 우리는.
아, 그래요?
턴,
전 별로 안 주시던데.
예, 퍼대기라고요.
저하고 치신 분 다 공을 안 주시던데. <laughs> 패대기예요, 퍼대기예요. <laughs> 아, 요 자리가 제일 좋습니다. 선풍기 바람이 나가지고.
턴,
저 바퀴.
250점 파킹이에요?
예, 예. 아, 그 다음 턴에 저거 하나 빼주세요. 아, 할 줄 아시구나.
예.
턴 취소. 마이너스 1, 턴,
한때는 이걸 많이 썼었는데 요새 이거 안 써가지고.
1,
대구는 유명한 음식점이 있냐? 아, 대구 유명한 음식점 글쎄요. 동인동 양념찜 갈비찜이 유명하고요.
2,
마늘로 만든 양념찜 아주 유명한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칠성시장 쪽에 좀 많죠 주로.
Good shot.
연탄숯불, 동인동 연탄숯불 그것도 맛있고요.
3,
뭐 그리고 나머지는 다 거의 다 요즘은 체인점이 다 있으니까, 예전에 뭐 곱창 막창 이쪽이 대구 유명했는데 요즘은 다 있으니까 뭐 크게 뭐 맛집이라고 아닌 것 같고, 분식 쪽으로 좀 많아요 대구가.
4,
뭐 납작만두, 뭐 떡볶이, 통닭 이쪽이 대구가 원조니까 좀 많습니다.
5,
예, 그래 이제 서로 이제 얘기하면서 이렇게 가면 만담을 하면서 하면 좀 금방 시간이 가니까 좀 덜 피곤하죠. 가만 운전만 하고 가면 지겨운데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요.
6
중간에도 휴게소 한번 들리고 커피 한 잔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낫죠 아무래도. 어이구 뭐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뭐 연타를 치시네.
7
뭉티기, 예, 뭉티기도 대구 유명하죠. 다른 데도 뭉티기 있죠, 근데?
턴.
인천에도 뭉티기 고기 있어요?
아니요, 저희 예, 주먹고
주먹고기라고 그러죠 보통.
주먹고기는 같은 의미인가요? 다른 표현인가요?
그 뭉태기가 그 어떤
고기 뭉티기 잘라가지고 뭉티기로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이게 회치듯이.
돼지고기요? 아, 회치듯이요?
예.
턴.
그 회를 좀 두껍게 썰는 그런 것처럼 고기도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먹는데 유명한데 저는 뭉티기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대구 사람도 다 먹는 거 아닙니다. 아니, 절대로. <laughs> 착각하시면 안 돼요. 대구 사람이라고 다 납작만두, 뭉티기, 막창 다 먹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싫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아, 뭉티기를 처음 들어본다고요? 그게 뭐 대구 음식이니까요. 근데 아마 인천도 다른 의미로 있지 싶습니다. 표현이 좀 다를 뿐이지. 한국 사람 다 먹는 게 거기서 거기죠 뭐.
뭐예요 벌써 앉아서?
사장님이
잠깐 놀라고요?
야, 씨.
놀 때 좀 계시.
턴.
한 이거 하나 이거 줘봐. 네.
예, 동인동 요즘은 양푼이 하나요? 동인동 양념갈비찜.
아니 오빠가 한마당.
원래 이름이 그렇습니다. 옛날에 그게 유명했는데 요즘은 별로더라고요. 뭐든지 아무리 맛있어도 자주 먹으면 질리거든요.
1
아, 생고기랑은 조금 달라요. 생고기도 있고요.
2
뭉티기라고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
3
물이 아니고 왁스. 왁스 이거 닦으면 돼.
4
동인동 찐갈비 아니고 동인동 양념 찔갈비.
깔때기에다가
<laughs> 양념을 붙여야 됩니다.
깔때기 있죠, 깔때기.
마늘 양념이죠.
요거 닦는 거예요. 아, 마시는 물. 네, 물은 여기 사놓고 시원한 물.
마늘 싫어하시는 분은 또 별로 안 좋아하시. 밥 비벼 먹으면 맛있긴 맛있는데 그 다음날 마늘 몸 안 좋은 사람은 배탈 나고 이런.
Good shot.
6
자, 이게 참 희한한 게 못 칠 땐 같이 못 치다가 또 한 명 잘 치면 또 같이 잘 쳐요. 희한하게.
그 리듬이 있어요.
예. 이게 갑자기 승부욕이 막 불타오르고 막 이러면 또 한 명이 못 치잖아요. 또 같이 못 쳐요. <laughs> 이렇게 또. 그럼 막 어이구, 어이구, 이거.
7 7 턴.
아, 주니어님, 예. 맞죠? 양념장에 이렇게 찍어 먹죠. 양념장이 맛있죠.
1
힘이 없죠.
턴.
어? 와, 많이 갔다 그래도.
어우.
오. 지금 밑에 불을 떼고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더 굴러가네요. 안지랑의 곱창 골목이 워낙 대구는 유명하기 때문에 그 안지랑 곱창 골목에 바가지, 그죠? 한 바가지씩 파는 그게 참 유명합니다. 한 바가지만 하면 뭐 4명이서 뭐 밤새도록 먹을 수 있어요. 그 예전에는 5,000원 이랬는데 요즘은 12,000원 한다더라고요.
2
한 바가지, 그 옛날에 그 빨간 그 뭐죠 이거? 물 그 바가지라 그러죠.
바가지요, 그냥 바가지.
이 물 바가지 그 한 바가지 주면 <laughs> 진짜 4명이서 지금 먹습니다. 밤새도록 먹습니다.
아, 이게 밀리네.
밤새도록.
턴.
어, 설마. 어우, 죄송합니다.
됐어요? 뭐야 이거 턴했는데.
저는 지금
턴 취소.
죄송합니다.
3
바가지 곱창 유명하죠. 바가지 곱창. 곱창은 전골이 맛있는데. 스핀! 아,
턴.
네? 네? 네, 조금 더 물. 목마르셨구나.
턴.
긴장하셨네. 긴장했을 때. 네, 긴장돼요. 방송 경기라 긴장이 돼요.
아니, 드세요.
좀 이따 식사하실 때 물 드세요.
Good shot.
1
야, 이거 딱.
아니, 아니.
2
3,
3,
4.
4,
아, 키스?
에헤이.
입구에.
니 거예요?
네.
4, 마이너스 1, 턴.
사핀.
1,
어, 뭐야?
자, 빨리 좀
파울이에요?
예.
파울이에요?
야, 이런 경우는 처음 보네.
2, 1, 마이너스 1, 턴.
초크 놓고 간 사람도 파울 아니에요?
저 초코 들고 다니는데?
떨어진 거예요, 그냥. 치면서.
이야.
1,
네, 황금팔찌님 반갑습니다.
힘이 없네.
네.
2,
아, 맞아요?
힘이 없어.
맞아.
쉬는요? 예, 따로 없어요. 명절 때도 뭐 저도 안 쉬었어요.
5점 남았습니다, 쇼군님. 초코 집어넣고 다시 주워도 빡으로 치는 거군요. 아, 다시 집는 게 아니고 공이 돼 있겠죠. 그죠? 초코에 공이 돼 있는 거죠, 아까 전에.
네?
예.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예, 그냥 안 묻었으면 파울이 아닌데 빨리 치우려 하다가 공이 건드렸어요.
그렇죠. 공 안 묻었으면 상관없는데 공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파울이 되는 거예요. 4점 남았습니다. 인천 어디? 여기 연수구고요. 더숨 당구 클럽이라고 보시면 돼요. 3점 남았습니다. 처음 보죠. 저도 그런 경우 처음 봅니다. 양대 연수구, 여기가 동춘동이죠. 동춘동. 우리 집이 동천동인데 여기는 동춘동입니다. 쫑이네요. 양대 남았습니다.
어떻게 쓰냐, 어떻게 쓰냐, 어떻게 쓰냐.
아! 그렇네요. 공 바꿨네요.
아, 그래요?
<laughs> 자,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못 먹었기 때문에, 친 거게 못 먹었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그 앞에 만약에 알았으면 파울 한 개 빠지는데.
그렇죠. 그렇게.
오, good shot.
오!
이야, 야.
이야, 이걸 누가 250이라 그럽니까?
아까 1cc에.
아, 이렇게 본 게 아니에요. 그래서 250인 거예요.
아, 이렇게 본 게 아니라고요? 그게 더 충격입니다. <laughs> 차라리 그걸 봤다 하면 되는데 못 봤는데 그게 <laughs> 더 충격입니다.
충격과 공포.
턴.
아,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줘야지.
패대기님이 아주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어주고 계십니다. 아, 멋지게 들어갔는데 그 공이. 원래 투 쿠션을 반대 쓰리 쿠션 들어가는 건가요? <laughs> 인정하셨습니다.
오!
아, 이거 뭔가요?
아.
양대에서 지금
패대기가 했을 때는 공을 칠 때 보여 자꾸 패대기 치면서.
<laughs> 패대기
예, 그래서 패대기예요. 괜히 패대기가 아니야.
공을 패대기 치는.
걸렸다 하면 그냥 바로 패대기 당해.
예, 맞아요. 초크 죽으려다 건드렸어요.
이야, 플러스.
오!
이야, 이 내용 있는 거 많이 칩니다. 근데 성공률은 조금 떨어지네요. <laughs>
지더라도 내용력 있게 지라고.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저도 항상 그렇습니다. 지더라도 이 그 내용에서 지면 초이스나 이런 거에 지면 안 돼요. 뭐 이기도 뭐 내용 없이 이기면 별로 안 좋고, 어차피 뭐 취미생활은 당구가 뭐 자기 만족인데
시원하게 볼이 들어갈 것 같더니만 역시나.
승패를 자기 만족으로 취하는 사람도 있고, 돗대 어떤 사람은 공 내용을 자기 만족으로
1,
맞아요, 맞아요.
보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딱 그 느낌이에요. 왠지 모르게 그동안 사실 뽀록이 진짜 잘 안 나왔는데 오늘따라 잘 나오는 거야.
자, 쿠션입니다.
초반부터 저 꾸게님하고 칠 때부터 뽀록이 잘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동안 모아놨던 게 오늘 다 나오나. <laughs> 미안해 죽겠네.
미안하신 밥 사면 됩니다. <laughs> 자, 끝나는 것 같은데요? 빠져나요?
조금 센스 좋아.
턴,
불안하게 보나 봐, 뽀록. 나 그때 뽀록 진짜 안 나오던데.
야, 이거.
어. 아, 까비.
턴,
아, 다음은 8시 넘어야 출발할 것 같은데, 이거. 갈 길이 먼데. 응? 너무 짧은데, 이거?
회전 너무 많이 했다.
턴,
자, 이 패대기님 하이런을 7개 쳐놔놓고 지금 현재 12점.
야, 아, 또
턴,
아까 스키방장님한테 들켰잖아요. 몸 쓰는 거.
뭐야? <laughs>
몸 써서 250이라고. 아.
저희 동호회도 그런 분 몇 분 계십니다. <laughs> 자,
아까비.
턴,
자, 쿠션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Good shot.
1,
아유, 많이 간다. 자, 갈라면 더 가면 더 좋은데. 아, 애매합니다. 자, 이 공이 애매해요. 그렇죠? 애매해요.
턴,
흰 공이 각을 딱 잡고 있는 공이라서 조금 더 짧게 쳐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뭐 끝났을 것 같은데. 자, 과연 쇼군님이 쿠션을 끝낼지. 빵꾸를 치나요? 구멍? 야, 스핀이 문제입니다.
신내려봐. 죽였어야 되는데.
요거는 무회전을 줘도 자연 스핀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감안하고 쳤었어요.
턴,
아, 찬스볼입니다 이거.
1,
아이고. 자, 면따기로.
2,
자, 이렇게 계속 살려야 되는데 이 공을 패대기 쳐보죠. 잉카 돌아옵니다. 자, 어디로 갑니까?
3,
뒤로 갑니까? 앞으로 갑니까?
뒤로.
뒤로 가네요. 그럼 요 일자인데. 자, 다시 밀어치기로. 자, 여섯 핀을 살짝 주면 키스를 볼 수 있었던 거고.
4,
예, 무회전을 살짝 힘드니까 느낌 팁 역회전을 줬었어야 되죠.
5,
one tip 줘버리면 또 너무 서버리고 약간 느낌 팁 역회전을 살짝 줬어요. 샷이 또 강하면 안 되고 부드러워야 되고, 역각을 많이 주면 공이 서요.
아, 까비.
예, 스트로크에 따라 달라요.
턴,
똑같이 느낌 팁 역회전을 줘도 샷이 강하면 또 막 바닥 서고요. 좀 부드러우면 살짝 풀리거든요. 근데 또 특히 또 이 테이블은 많이 풀려요. 많이 풀리기 때문에 그걸 또 감안해야 돼.
이공이 짝꿍.
아니, 성공.
아, 좋았는데.
아유, 키스 올라오나요? 올라오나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유.
아이고, 끝났습니다.
아유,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자, 이 팀들 보니 오늘 다 뽀록으로 다 했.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다 뽀록이에요.
종료.
<laughs> 자, 이 회장님이 뽀록하니까 이제 회원들도 같이 뽀록. <laughs> 자, 그럼 지금 순서가 바뀌죠.
오늘 순서를 왜.
순서를 어디로 바꾸노? 어떻게 바꿔요 이거? 이 좀 바꿔줘.